김지우개? 와, 진짜 어렸을 때 별명 완전 유치하게 짓는 거 알죠? 내 이름 맞춰봐요. 내가 초등학생 때 별명 알려줄게요. 별명으로 맞춰볼래요? 제 어렸을 때 별명 수수깡. 수수깡, 김치수, 십자수. 자, 예상하셨죠? 제 이름은 김치수입니다. 잘 지내지? 그때 많이 놀려서 미안해. 너냐, 씨. 김치수라고 한 자식 진짜 나 아직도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아니 어떻게 별명을 그렇게 만드냐 진짜. 우연히 유튜브 채널 발견했는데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. 그래, 너도 잘 살아라. 나 심지어 누가 그렇게 불렀는지도 기억도 안 나. 그냥 딱 그게 꽂혀버려서 너무 짜증이 나. <laughs> 나를 일평생 짜증나게 하는 별명이야 그거. 골 때린 거 있었는데. 뭐 김수제비 뭐 이런 거 뭐 그냥 다 들어갔지. 그땐 진짜 어쩜 그렇게 유치한지 모르겠어. 야, 짜증도 한두 번 낼 때는 귀엽지. 매번 내봐. 지겨운 거지 뭐. 막 짜증내는 것도 귀여울 나이 지나긴 했죠. 이제 슬슬 자제해야. 너 비타민으로 맞아봤어? 이게 요즘 유행하는 그 쫀득 마시멜로? 아니야, 아니야. 민트 초코야. 이거 그 가운데 있는 게 그러니까 쿠키인 거지. 뭐 아무튼 살 안 찌는 체질인가 봐요. 뼈다귀 봐라 찍었냐? 쪄요, 쪄요. 저 많이 쪘어요. 통통해요. 안 찌는 사람이 어딨어요. 먹으면 쪄요. 낭비될 정도로 먹지 말자는 거야. 아니 나는 원래 태생이 입이 짧은 것도 있는데 약간 환경적인 요인이 뭐가 있냐면 우리 아버지가 사람이 제일 미련한 게 억지로 더 먹는 거라고. 그래서 항상 내가 한 숟갈 먹고 숟갈 딱 놓잖아? 그러면 엄마는 당연히 많이 먹었으면 좋겠으니까 좀만 더 먹어. 한 숟갈만 더 먹어. 맨날 그래. 근데 우리 아빠는 먹기 싫으면 억지로 더 먹지 마라. 음식 남겨도 된다. 억지로 먹는 게 제일 미련한 거다. 우리 아빠는 항상 그랬어. 그래서 나는 맘 놓고 항상 남겼었지. 근데 지금은 나도 음식 아까운 줄 알고 돈 주고 한 끼를 사 먹어야 하는 입장에서 음식 아까운 줄도 알고, 그리고 그 음식 값이 아까운 줄도 알고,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제는 1인분의 양이 주어졌을 때 최선을 다해서 먹으려고 해. 되도록이면. 음. 이렇게 입 짧게 조금 먹고 조금 먹고 조금 먹고 막 이러지 않고 그냥 딱 한 끼를 내가 샀을 때 그 한 끼에 충실하게 먹고 간식을 못 먹더라도 그런 식으로 패턴을 좀 많이 바꾸고 있기는 한데, 아, 얼마나 아까워. 그리고 그거 다 소중한 자원인, 식량 자원인데 누군가는 또 그게 나중에는 또 먹고 싶어도 못 먹게 될 음식일 수도 있잖아. 난 요즘 그 생각을 하는 게, 아, 30년 뒤에 육개장 사발면이 얼마일까? 그 사발면의 가치가 얼마일까를 생각하면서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조금 알뜰하게 써야겠다 그 생각을 해. <laughs> 왜냐면 내 꼴을 봐. 계절 한번 바뀐다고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몸살이 확 와버리잖아. 그러면 내가 앞으로 건강하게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는 그게 뭐 얼마나 되겠어. 그리고 내가 봤을 땐 혼자 늙어야 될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그 <laughs> 식량난이 제일 걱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아, 라면이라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라면 되게 귀해. 얼마나 좋은데. 지금의 월급은 30년 뒤에 나와 쉐어해야 한다는 유튜브 봤었는데. 아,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. 지금 버는 돈 다 내 돈처럼 쓰지 말란 얘기죠? 그러니까 진짜 집이 없고 정말로 먹을 게 한 끼 한 끼가 지금 급한 사람들한테는 육개장 사발면이 주는 의미가 되게 커요. 막 편의점 알바하면서 그냥 이렇게 리어카 아니 뭐 그 뭐지 끌차 같은 거에다가 짐 다 놓고 끌고 다니면서 육개장 사발면 한 개씩 사 먹고 나가시고 그런 분들 가끔 본단 말이야. 동네에 한 분씩은 계셔.
그런 거 보면서 느끼는 게, 아, 내가 나이가 나중에 들어서 힘이 없고 경제적 능력이 떨어졌을 때, 물론 그런 생활을 하려고 지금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, 만약에 나중에 그런 상황이 됐을 때, 그때 내가 지금 되게 편하게 막 썼던 그런 1만 원, 2만 원이 얼마나 아까울까 그런 생각을 해요. 30년 뒤에 육개장 값이 얼마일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냥 내가 지금 별 생각 없이 그냥 티셔츠 색깔별로 막 여러 개 살 때, 그 돈이 나중에 내 몇 달치 육개장 값일 수도 있는데, 그런 소비를 이제 조금 잘해야겠다. 그런 걸 요즘은 좀 많이 깨달아요. 그런 생각을 하시나요? 저는 그런 생각이 요즘 들거든요. 옷은 어디서 구해 입더라도 육개장 사발면은 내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솔직히 내가 지금 경제적 활동을 하면서 막 그 소비하고 싶은 그런 보상 심리나 나에 대한 그런 게 없을 수 없지, 당연히. 허투루 쓰는 돈도 쓰고 싶고, 응? 가끔은 좀, 응? 큰 돈도 팍팍 쓰고 싶고 당연히 그런데 이게 기준이 육개장 사발면이 되면은 되게 티끌 모아 티끌일 것 같잖아. 근데 그렇지 않을 것 같아. 그냥 지금 1만 원씩, 1만 원씩, 1만 원씩 생각하고 더 아끼는 게 나중에 육개장 사발면이 여, 여섯 묶음 한 박스, 한 박스, 한 박스 이렇게 차곡차곡 <laughs> 저축하는 느낌으로 아끼는 거지. 아끼는 거야. 사발면에 대한 고찰을 하고 계셨구만요. 네. 경제관념의 키워드예요. 기준점. 저만의 그 원화 가치는 육개장 사발면입니다. <laughs> 빅맥 지수 같은 건가? 어, 정확합니다. 그러니까 30년 뒤에 육개장 사발면 한 개의 가치를 생각하면서 지금의 소비를 조금 더 알차게 해보자 그런 생각을 요즘 하고 살아요. 육개장 사발면 작은 컵은 진리이긴 함. 진짜 육사 너무 잘 만든 라면이야. 미치겠어. 날 미치게 해. 난 예전에 육개장 사발면이 맛있는지 몰랐거든? 그런데 내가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다녔던 수학학원이 있어. 근데 그 원장 선생님이 조금 특이하셔. 그냥 뜬금없이 2주를 단식을 딱 때리셔. 2주는 죽나? 일주일 단식이었나? 막 그런 거를 막 혼자 막 이렇게 시도하고 그런 분이셨거든. 되게 특이하신 분이야. 근데 그분이 학원에서 먹는 밥이 정해져 있어. 딱 육개장 사발면. 그것만 드셔, 원장님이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아, 저게 왜 맛있지? 그리고 난 어렸을 때 그 컵라면의 맛을 몰랐거든? 그래가지고 저게 왜 맛있지? 근데 왜 다른 라면은 안 드시고 왜 맨날 육개장 사발면만 드시지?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돌고 돌아 취향이 육사. <laughs> 육개장 사발면은 그냥 언제 먹어도 나이스. 겨울 스키 타고 육사 들이마시면 개꿀. 뭐 그렇지. 그리고 물놀이 다음에 먹어도 육개장 사발면 맛있고. 나는 내 인생에서 제일 맛있었던 컵라면이 뭐냐면 나는 원래 어렸을 때는 컵라면이 매워서 싫었어. 근데 딱 한 번 진짜 너무 그 추억이 맛있었다고 그래야 되나? 그랬던 기억이 뭐냐면 내가 한 6학년쯤이었나? 그때 삼촌네랑 바다 여행을 갔는데 그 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에 되게 낭만 있게 그 아침 바닷가에 나가가지고 보온병에다 뜨거운 물 담아가지고 아침 바닷가에 나가서 그 온 가족이 같이 거기서 컵라면을 이렇게 부어서 먹었어. 근데 그때 나는 컵라면 좋아하지도 않지. 배도 조금해서 잘 먹지도 않지. 매워서 컵라면도 못 먹지 그랬었는데 그냥 그때 그 가족 분위기, 엄마가 챙겨주는 그 따뜻함과 그 가족의 든든함과 추운 겨울이었거든? 살짝 추운 겨울이었는데 그때 차가운 바람, 이렇게 바다, 뭐 이런 게 되게 추억이 되게 맛있었다. 그때 먹었던 컵라면은 오징어 짬뽕이거든. 그래서 내가 가끔 그 추억이 생각나서 오징어 짬뽕을 먹어. 나도 만약에 나중에 가족 생기고 내 새끼 생기면 한 번쯤 그거 해보고 싶어. 엄마 따라서.